전유진과 송혜교, 두 아티스트의 한 가지 정신. 음악과 연기의 경계를 허무는 그들의 방식에 대한 심층 분석을 통해 이십일 세기 공연 예술의 새로운 시대를 열다. 이것이 바로 예술의 혁신적인 방향이다. 이십일 세기 예술은 장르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오늘날 대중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고 대사를 잘 외우는 것을 넘어 영혼을 울리는 진짜를 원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가수 전유진과 배우 송혜교는 각자의 영역에서 독보적인 방식으로 예술의 본질을 뒤흔들며 이십일 세기 공연 예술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노래하는 배우 전유진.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닙니다. 그녀는 삼 분짜리 드라마의 주인공이자 한편의 명작 연극을 펼치는 배우입니다. 예를 들어 숨어오는 바람 소리를 부를 때 그녀는 섬세한 떨림과 호흡으로 슬픔이라는 감정의 구조를 해체하고 재조립합니다. 절정에 달한 감정을 억누르며 만들어내는 절제된 파국은 그녀의 목소리가 단순한 음파가 아닌 살아 숨쉬는 감정의 결정체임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가창력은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초월적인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숨막히는 긴장감과 떨림을 조절하며 고음을 내지르는 그녀의 목소리는 듣는 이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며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전유진은 단순히 노래하는 사람이 아닌 감정을 연기하고 조각하는 예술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감정을 설계하는 배우 송혜교. 반면 송혜교는 감정을 설계하는 배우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더 글로리에서 그녀가 보여준 문동은의 복수심은 가면 아래 숨겨진 차가운 표정과 미세하게 떨리는 턱 근육을 통해 완성되었습니다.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서는 눈 맞춤조차 하지 않고 오직 호흡과 대사의 템포로 감정을 구축하는 초인적인 집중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송혜교의 연기는 폭발하는 감정의 불꽃이 아니라 침묵 속에 잠재된 화산처럼 무서운 힘을 지닙니다. 무엇을 하지 않느냐가 감정 표현의 핵심임을 몸소 보여주는 그녀의 방식은 관객들이 캐릭터의 내면에 깊이 몰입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예술 융합의 선구자들. 전유진과 송혜교는 전혀 다른 도구를 사용하지만 궁극적인 목표는 같습니다. 바로 인간 마음의 가장 깊은 곳을 울리는 것입니다. 한쪽은 목소리로, 다른 한쪽은 표정과 몸짓으로 감정을 구축하며 모두 진실된 감정을 쏟아냅니다. 특히 두 사람 모두 내면의 실제 감정을 끌어올려 관객의 몰입을 극대화하는 정서적 기억 환기를 마스터했다는 공통점을 가집니다. 전유진의 무대 영상에 달리는 과몰입이라는 팬들의 반응은 그녀가 이미 장르의 한계를 깨고 완벽한 서사로 받아들여지는 종합예술가로 우뚝 섰음을 증명합니다.
전유진과 송혜교는 각기 다른 방법으로 우리에게 감정의 신세계를 열어 보여주며 이십일 세기 예술이 어디로 향할지 그 청사진을 목격하게 합니다. 그들의 무대와 연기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인간 존재의 가장 내밀한 진실을 폭로하는 심리극이자 영혼을 울리는 예술의 정수입니다. 예술의 새로운 정의, 전유진이 제시하는 융합의 미학. 전유진의 무대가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관객들에게 드라마나 연극을 보는 듯한 깊은 몰입감을 선사하는 이유는 바로 그녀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예술을 융합하는 혁신적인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녀는 노래를 부를 때 단순한 가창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가사 속 인물의 감정을 완벽하게 연기해낸다. 미세한 표정 변화, 떨리는 호흡, 절제된 몸짓 하나하나가 모두 감정을 전달하는 도구가 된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녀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별표 별표 종합예술가 별표 별표의 반열에 올려놓는다. 송혜교가 표정과 몸짓으로 감정을 설계하듯 전유진은 목소리와 무대 위 존재감으로 감정의 폭풍을 조각한다. 두 사람은 각기 다른 도구를 사용하지만 궁극적으로 인간의 가장 깊은 내면을 건드린다는 점에서 공통된 예술적 목표를 공유한다. 이는 이십일 세기 예술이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이며 장르의 틀에 갇히지 않는 진정한 예술의 가치를 일깨워준다. 감정의 조각가 전유진의 가창력. 전유진의 가창력은 단순히 음역대가 넓고 기술이 뛰어나다는 것을 넘어 별표 별표 감정을 조각하는 능력 별표 별표에서 비롯된다. 그녀는 노래 한 곡 안에서 슬픔, 분노, 애절함, 희망 등 다양한 감정을 자유자재로 오가며 완벽하게 제어한다. 고음을 터뜨리기 직전의 아슬아슬한 떨림, 절규하듯 쏟아내는 폭발적인 감정선은 듣는 이로 하여금 전율을 느끼게 한다. 이러한 가창력은 철저한 훈련과 타고난 재능, 그리고 무엇보다 음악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정성에서 나온다. 그녀는 노래 속의 이야기를 자신의 삶과 연결하고 그 감정을 온몸으로 표현한다. 이것이 바로 그녀의 노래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는 이유다. 전유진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살아있는 하나의 예술 작품이며 듣는 이의 영혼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다. 전유진의 혁명이 만들어갈 미래. 전유진은 이미 국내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놓았다. 하지만 그녀의 야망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글로벌 시장에 알리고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별표 별표 문화 혁명가 별표 별표로서의 길을 걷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세대와 국경을 초월해 공감을 얻고 있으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팬들에게 폭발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앞으로 전유진이 걸어갈 길은 한없이 넓고 찬란하다. 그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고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해 나갈 것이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짜 아티스트의 상징으로 빛날 것이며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의 역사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 트로트, 그 이상의 무대, 감정 설계의 완벽한 예술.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다. 그녀는 삼 분짜리 드라마의 주인공이자 한편의 명작 연극을 펼치는 배우다. 푸른 숨어오는 바람소리라는 노래를 부를 때 그녀는 첫 장면부터 감정을 억누르며 속삭이듯 시작한다. 그 미세한 떨림, 호흡 하나하나가 슬픔이라는 감정의 구조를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과정이다. 절정의 다른 감정은 터져나오려 하지만 그녀는 그 감정을 다시 한번 꾹 눌러 억제하며 절제된 파국을 만든다. 이것은 얼마나 고통스럽고도 섬세한 연기인가? 한 무대 연출가는 전유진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감정을 설계하는 것이라고 평했다. 그는 손끝의 미세한 움직임, 시선 처리, 심지어 감정을 삼키는 순간의 목 울대 떨림까지 완벽히 계산된 연기라며 그녀의 예술적 재능을 극찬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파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감정의 결정체다. 멜로디 사이사이에서 뱉어내는 떨림과 바이브레이션, 깊어지는 호흡, 목을 타고 흐르는 미세한 떨림이 한 사람의 인생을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재현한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다. 그녀는 감정을 연기하는 배우이며 그 연기는 관객의 가슴을 불태울 듯 강렬하다. 후배 예술인들에게 영감을 주는 전유진 효과. 전유진의 무대가 일으킨 충격은 비단 대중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의 혁명적인 감정 표현은 음악계를 넘어 연극, 영화 등 다양한 예술 분야의 후배 예술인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다. 전유진 효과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을 정도다. 젊은 가수들은 이제 단순히 가창력만 뽐내는 것을 넘어 노래의 감정선을 깊이 있게 연구하며 한편의 드라마를 만드는 듯한 무대를 선보이려 노력한다. 한 음악 아카데미 원장은 예전에는 흉내내기 어려운 기술적인 고음에만 집중했지만 요즘 학생들은 전유진 씨처럼 어떻게 감정을 전달할까에 대해 더 고민한다며 그녀가 예술계에 던진 화두는 진실된 감정만이 진짜 예술이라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의 존재는 젊은 예술가들에게 어떻게 하면 진짜를 보여줄 수 있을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하고 그들 스스로 예술의 본질을 탐구하게 만드는 강력한 촉매제가 되고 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야망, 국경을 넘는 감정의 언어. 전유진의 야망은 단지 국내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녀가 가진 꿈은 대한민국 트로트를 넘어 아시아 전역, 나아가 세계 음악 시장을 정복하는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는 이미 국경을 넘기 시작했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반응 영상의 소재가 되고 있으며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다. 한 국제음악 전문가는 전유진의 노래는 가사를 몰라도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며 슬픔, 기쁨, 사랑, 이별 등 인간의 본질적인 감정을 목소리 하나로 완벽하게 표현하는 그녀의 능력은 언어의 장벽을 무력화시키는 힘을 지닌다고 분석했다. 그녀의 예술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인류 공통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글로벌 언어가 된 것이다. 전유진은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는 진정한 예술가가 된 것이다. 전유진, 시대가 기다려 온 트로트 혁명가. 전유진은 단순히 음악계의 한 스타가 아니다. 그녀는 시대가 기다려 온 별표 별표 트로트 혁명가 별표 별표이며 한국 예술계의 새로운 아이콘이다. 그녀의 등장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감정의 깊이와 가능성을 재조명했으며 동시에 모든 장르의 예술이 지향해야 할 진정성의 가치를 일깨워 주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인간 감정의 모든 것을 폭발시키고 그 폭풍을 통해 관객과 소통하며 새로운 예술의 지평을 열어가고 있다. 그녀의 존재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이십일 세기 대중이 진정한 감정과 이야기에 목말라 있을 때 전유진은 그 갈증을 해소해줄 구원자처럼 등장했다. 그녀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인간의 본질과 감정을 탐구하는 하나의 예술혁명이자 영혼의 외침이다. 앞으로 그녀가 걸어갈 길은 한없이 넓고 찬란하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은 진짜 아티스트의 상징으로 빛날 것이며 그녀가 이끌어갈 예술혁명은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다. 팬덤을 넘어 공감으로 전유진이 만드는 문화적 현상. 전유진의 영향력은 단순히 앨범 판매량이나 공연 티켓 매진 기록과 같은 수치적인 성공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공감이라는 강력한 문화적 현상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녀의 노래에 달리는 수많은 댓글에는 과몰입했다. 드라마 한 편을 본 것 같다. 내 이야기인 줄 알았다. 과 같은 반응이 주를 이룬다. 이는 그녀가 노래를 통해 전달하는 감정이 듣는 이들의 삶과 경험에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한다.
이러한 공감의 힘은 전유진의 팬덤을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서로의 삶을 위로하고 응원하는 하나의 공동체로 확장시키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카타르시스를 느끼고 그녀의 노래를 통해 삶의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얻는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별표 별표 힐링 아이콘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시대의 요구에 응답하는 예술 혁명가. 전유진의 등장은 한국 대중음악계가 오랫동안 갈망해왔던 예술혁명의 신호탄일 수 있다. 그녀는 기존의 트로트가 가지고 있던 한계를 과감하게 부수고 현대적인 감성과 퍼포먼스를 결합하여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고 있다. 이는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알리고 동시에 기성세대에게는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정의 힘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특히 음악과 연기를 융합하는 그녀의 시도는 앞으로의 예술가들에게 중요한 영감을 제공할 것이다. 이십일 세기 예술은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형태와 매체를 통해 자유롭게 표현될 것이다. 전유진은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파악하고 자신의 예술로 실현해내는 선구자다. 그녀의 활동은 앞으로 음악, 영화, 연극 등 다양한 분야의 예술가들에게 새로운 도전의 동기를 부여하고 예술계 전체의 창조적 발전에 기여할 것이다. 전유진, 그녀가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 전유진의 미래는 그 어떤 예측도 무의미할 만큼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다. 그녀는 이미 국내 트로트 시장의 정점을 넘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위한 준비를 착실히 하고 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움직일 힘을 지니고 있다. 전유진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력을 전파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것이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인간의 본질과 감정을 담아내는 하나의 예술혁명이자 영혼의 외침이 될 것이다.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한국을 넘어 전 세계 음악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그날이 멀지 않았다. 트로트, 그 이상의 무대, 감정 설계의 완벽한 예술. 전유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이 아니다. 그녀는 삼 분짜리 드라마의 주인공이자 한편의 명작 연극을 펼치는 배우다. 풀은 숨어오는 바람소리라는 노래를 부를 때 그녀는 첫 장면부터 감정을 억누르며 속삭이듯 시작한다.
그 미세한 떨림, 호흡 하나하나가 슬픔이라는 감정의 구조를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과정이다. 절정의 다른 감정은 터져나오려 하지만 그녀는 그 감정을 다시 한번 꾹 눌러 억제하며 절제된 파국을 만든다. 이것은 얼마나 고통스럽고도 섬세한 연기인가? 한 무대 연출가는 전유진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의 감정을 설계하는 것이라고 평했다. 그는 손끝의 미세한 움직임, 시선 처리, 심지어 감정을 삼키는 순간의 목 울대 떨림까지 완벽히 계산된 연기라며 그녀의 예술적 재능을 극찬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파가 아니라 살아 숨쉬는 감정의 결정체다. 멜로디 사이사이에서 뱉어내는 떨림과 바이브레이션, 깊어지는 호흡, 목을 타고 흐르는 미세한 떨림이 한 사람의 인생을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재현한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다. 그녀는 감정을 연기하는 배우이며 그 연기는 관객의 가슴을 불태울 듯 강렬하다. 후배 예술인들에게 영감을 주는 전유진 효과. 전유진의 무대가 일으킨 충격은 비단 대중에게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녀의 혁명적인 감정 표현은 음악계를 넘어 연극, 영화 등 다양한 예술 분야의 후배 예술인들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 있다. 전유진 효과라는 신조어가 생겨났을 정도다. 젊은 가수들은 이제 단순히 가창력만 뽐내는 것을 넘어 노래의 감정선을 깊이 있게 연구하며 한편의 드라마를 만드는 듯한 무대를 선보이려 노력한다. 한 음악 아카데미 원장은 예전에는 흉내내기 어려운 기술적인 고음에만 집중했지만 요즘 학생들은 전유진 씨처럼 어떻게 감정을 전달할까에 대해 더 고민한다며 그녀가 예술계에 던진 화두는 진실된 감정만이 진짜 예술이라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녀의 존재는 젊은 예술가들에게 어떻게 하면 진짜를 보여줄 수 있을까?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하고 그들 스스로 예술의 본질을 탐구하게 만드는 강력한 촉매제가 되고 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의 야망, 국경을 넘는 감정의 언어. 전유진의 야망은 단지 국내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녀가 가진 꿈은 대한민국 트로트를 넘어 아시아 전역, 나아가 세계 음악 시장을 정복하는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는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목소리는 이미 국경을 넘기 시작했다. 그녀의 무대 영상은 해외 팬들 사이에서 반응 영상의 소재가 되고 있으며 언어와 문화를 초월한 깊은 감동을 전하고 있다. 한 국제음악 전문가는 전유진의 노래는 가사를 몰라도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보편성을 가지고 있다며 슬픔, 기쁨, 사랑, 이별 등 인간의 본질적인 감정을 목소리 하나로 완벽하게 표현하는 그녀의 능력은 언어의 장벽을 무력화시키는 힘을 지닌다고 분석했다.
그녀의 예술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인류 공통의 감정을 이야기하는 글로벌 언어가 된 것이다. 전유진은 이미 트로트라는 장르를 통해 세계와 소통하는 진정한 예술가가 된 것이다. 전유진, 시대가 기다려온 트로트 혁명가. 전유